자, 십구 년 화정고 문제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 십사 번 문제인데 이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다 혹시 헷갈린 분들이 있을까 봐 잠깐만 볼게요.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시간에 따른 위치야. 시간에 따른 위치면 기울기는 뭐라고? 기울기는 가, 아, 속도죠, 속도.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머릿속에 이제 담고 푸-, 푸셔야 되겠고, 어, 일단 원점을 출발한다라고 했는데 영일 때 여기니까 원점 출발하는 거 맞죠? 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합답형이니까 제가 그래프는 다 여러분들 뭐 책에서 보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 초과 칠 미만에서 P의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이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쪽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 아, 이게 아무래도 자료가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 <laughs> 자, 이거 지금 위치입니다. 여기가 이고 여기는 칠이고 십이다 라고 했어. 그 다음에 x는 에프티. 위치가 시간에 관한 함수로 나와 있다라는 얘기고, 이 초과 칠 미만에서 P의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은 있다. 기울기가 속도라고 했죠. 기울기가 속도예요. 그럼 이 초에서 칠 초 사이에 기울기가 영인 점이 있니? 없어. 지금 이 점을 찾으시면 안 돼. 이 점은 위치가 영일 때니까 제자리로 왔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제자리로 왔을 때를 말하는 거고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이 아니에요. 기역은 틀렸고, P는 출발한 후에 방향을 두 번 바꾼다. 자, 맨 처음에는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여기서 처음 출발 위치로 돌아왔고 다시 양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다가 다시 여기서 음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지. 어, 운동 방향 두 번 바꾸는 니은은 맞고, 제가 지금 디귿 때문에 이 문제를 한번 보고 있는데 P가 출발한 후에 방향을 두 번째로 바꿀 때 속도는 양수이다. 두 번째로 바꾸는 순간이 어디니? 여기지, 여기. 여기. 음. 이때 가속도를 물어봤어. 지금 시간과 위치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속도라고 했죠. 그럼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한 게 가속도지. 근데 우리가 더블 프라임 두 번 미분하는 건 배우진 않잖아. 그 기호 자체는. 그럼 이 기울기가 속도입니다. 이 기울기가 속도인데 가속도가 양수냐라고 했어요. 속도가 양수다라는 얘기는 속도가 증가해야 돼, 감소해야 돼? 증가해야 되지. 네. 최소한의 과학적 지식이 있다라고 하면 가속도가 양수라면 속도가 점점 빨라져야 돼요. 속도가 증가하냐라고 묻는 거야. 가속도가 양수냐라고 묻는 건 속도가 증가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럼 여기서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속도라며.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 이 점에서의 속도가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증가 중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기울기를 봐봐. 증가 중이니 감소 중이니 지금? 감소 중이지. 반시계로 돌아가야 기울기가 증가하는 거라고 했죠. 지금 반시계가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기울기가 감소 중입니다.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기울기가 감소 중이고, 기울기가 감소 중이라는 얘기는 속도가 감소 중이라는 얘기야. 속도가 감소 중이라는 얘기는 가속도는 음수겠지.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죠? 네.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